쿠키런, 저 게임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모바일 1세대 게임, 착한 게임, 재밌는 게임, 독보적인 장르 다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추억을 굽는 게임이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지금처럼 너도 나도 과금에 미쳐 사는 게임과는 다르게 따뜻한 쿠키 한 조각을 건넸던 게임, 그 게임이 쿠키런이잖아요. 이 쿠키런이라는 IP를 구운 지 벌써 12년이 지났습니다. 오븐브레이크, 오븐브레이크2, 카카오 쿠키런, 라인 쿠키런, 그리고 지금 현역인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6년 동안 유저는 달렸고 6년 동안 dev는 쿠키를 구웠어요. 그런데 업데이트를 이따위로 해! 라고 하려고 했다가 고쳤어요. 오븐을. 오븐이 고장났는데 수리했다고. 누가? 유저들이. 아니다. 유저와 게임사 모두가 게임을 수리했어요. 근데 살다 살다 롤백 수준의 업데이트를 한 게임이 있었나? 를 돌이켜보면 없었던 것 같거든. 게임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는데 불과 며칠 만에 롤백을 했다? 그저 신기하기만 합니다. 대체 왜? 어떤 식으로 패치를 했길래 나락을 갔고 어떤 식으로 롤백을 했길래 극락을 갔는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6 이야기를 씹어볼까 합니다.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탄생한 지 4년하고도 8개월, 5월 3일에 트위터에서 한 공지가 올라옵니다. 시즌 띠뜨 6월 말 새로운 시즌이 찾아옵니다. dev에서 시즌6에 떡밥을 뿌렸죠. 갓 구운 쿠키의 고소한 향이 아닌 뭔가 새로운 게 나오는구나. 쥐야장천 쿠키만 찍더니 일하는구나. 이때만 해도 민심은 최고조였습니다. 신규 시즌이 나온다는데 당연히 뭐 막 기대하고 기다렸다고. 응? 쿠킹덤 때문에 쿠분 묻히나? 뭐 이런 생각도 있긴 했어요. 하지만 우리 게임도 이렇게 꾸준히 신경 써주는구나. 유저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외쳤죠. Dev! Dev! 어떤 유저는 너무 좋은 나머지 제로투를 추기도 했습니다.
아, 씨발.
아무튼 그렇게 6월 말이 다가오고 플레이스토어에 한 떡밥을 더 발견하게 돼요. 쿠키 3마리가 딱 나와. 그런데 이 사진 한 장으로 유저들은 물음표를 던져요. 야, 나 신규 쿠키나 카드는 왜 나오지? 새로운 컨텐츠인가? 예, 근데 저 별 뭐냐? 자, 여기서 공개된 별의 개수 그리고 2라는 글자 추측이 가능하죠. 에픽의 2와 강화를 뜻하는 별의 개수 느낌. 유저들은 불안해합니다. 그래도 착한 과금 정책을 펼친 dev잖아. 과금에 관해서는 걱정이 많지 않았고 어느정도 기대하는 분위기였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린 끝에 쿠키런 공식 유튜브에서 영상이 하나 올라오죠. 시즌 띠뜨 업데이트 미리 보기. 이때부터 유저들은 좌절하기 시작합니다. 미리 보기 영상에서 맛을 볼 수는 있었으나 쿠키가 너무 구워진 거야. 타버렸다고. 맛이 없다고 유저들이 난리친 거지. 그 첫 번째 업데이트가 첫 능력 발동 삭제. 자, 쿠키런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게 대체 뭔 소린가 싶어요. 자, 봐봐. 각 쿠키들의 고유 능력이 존재하잖아. 심지어 이게 재밌어. 요즘 나오는 쿠키들은 내가 달리는 건지 미니게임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다양한 기믹이 존재하죠. 시각과 청각을 만족시키는 게임. 그 게임이 쿠키런이라고. 자, 게임이 시작되면 바로 능력을 사용해. 시작부터 피로하지 않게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우린 그걸 알아야 돼요. 이 게임의 장르가 뭐죠? 러닝 액션이야. 러닝 액션. 속도감이 정말 중요하다고. 뭐 예를 들면 까뜨, 때론에서도 출발 부스터는 있잖아. 만약에 없다고 가정해봐. 그 게임들의 출부가 없다? 답답하다고 난리 날걸? 그 출부를 삭제한 거랑 같은 시야. 약 5년 동안 이 게임은 처음 스타트 버튼 누르면 바로 스킬을 썼다고. 심지어 카카오 쿠키런 때도 빠른 스타트 있었잖아. 약 10년간 유지해온 시스템을 갑자기 없애봐요. 속도감이 안 느껴지겠죠? 또한 기본 속도도 줄여놔서 더욱 느리게 느껴져. 이게 쿠키런이 아니라 쿠키워크 같아. 즉 게임이 루즈해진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진짜 문제는 기존 빌드가 싹 다 박살나요. 이 게임이 100% 수동 게임이잖아. 자신의 손가락으로 틀어가는 게임이라고. 약 5년간의 노력을 한순간에 박살낸 거지. 추가로 첫 능력이 발동되면 자력이 생기거든. 이 자력을 활용해서 연구하고 공부했다고. 그런데 단 한 번의 패치로 재미도 없어지고 루즈해지고 노력은 개 물거품이 되고 개거품을 물고 있는 거야 게임이. 이게 정말 급하게 한 패치구나 라고 느껴지는 게 바로 기억의 섬. 예. 아니 당연히 출부를 없애버리면 맵도 수정해야 되지 않겠어요? 멍청하게 하나만 생각하고 두 개는 생각을 못한 거예요. 왜냐? 6년간 첫 변신 시스템은 냅두면서 맵을 제작했을 거니까. 응? 시스템 하나를 변경하면 쿠키들의 밸런스고 맵이고 다 바꿔야 돼. 근데 시스템이 하나 바뀌고 업데이트! 변신이 아니라 병신 같아요 진짜. 아니 이 첫 능력 발동을 왜 없앴을까? 2시간 동안 고민했거든? 쿠키들의 통일성을 강조하네만 해야 하는데 그냥 명분 챙기기 멘트인 것 같아요. 소를 위한 대희생인가? 빌드의 다양함을 추구하기? 수호카드로 돈을 쭉쭉 빨려고 하는 건가? 손크로를 없애고 게임 머니를 팔아제끼기 위함인가? 라는 의문점만 남겼죠. 두 번째 업데이트가 그 유명한 수호카드. 자, 수호카드 뭐냐? 쿠키가 쫄래쫄래 달리잖아. 그럼 카드를 장착 후 이 버튼을 눌러. 짜라란 그 카드 쿠키의 스킬이 시작되는 거야. 좀 더 쉽게 말해서 킹오파에 보면 스트라이커 시스템 있죠? 그 시스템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설정한 캐릭터를 횟수에 따라 언제든지 난입하게 해준다고. 여기까지만 보면 굉장히 재밌거든 사실. 그런데 새로 나온 BM의 유저들이 놀라 자빠진 거지. 왜냐? 쿠키런에는 의외로 뽑기가 많아요. 무려 5중 가차나 되거든? 근데 유료 재화인 크리스탈, 이 크리스탈로 뽑기가 가능해. 스킨 뽑기는 무지개 큐브가 필요하지만 점수도 그닥이고 천장도 존재하잖아. 그렇게 말이 많지가 않았다고. 여기서 수호카드가 생기면서 새로운 환경에 유저들이 적응을 못해. 자, 봐봐요. 쿠키런이 점점 고여가는 게임이잖아. 신쿠키가 나오든 보물이 나오든 그 쿠키와 보물을 얻기 위해 미리 준비하거든. 보통 크리스탈을 쌓아놓는다고. 여기서 dev는 돈을 뽑아먹지 못했을 겁니다. 신쿠키가 나오면 돈 한 푼 안 들이고 만렙이 가능하니까 새로운 과금 시스템을 넣은 거지. 기존의 BM과 다르게. 응? 수호카드를 수급할 수 있는 방법? 몇 개의 이벤트 말고는 없었어요. 아니 우리 dev가? 아니 우리 쿠키런이? 해자 착한 게임이 어떻게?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 수 있죠. 약 5년간 그렇게 운영을 해왔으니까. 그 운영 때문에 유저들은 모였으니까 5년 만에 다른 게임에서 볼 법한 BM이 나오니까 좀 놀란 것 같아요. 자, 오케이. BM 나올 수 있죠. 돈 벌어야 하니까 기업은. 근데 수호카드의 진짜 문제는 계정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쿠키별로 다 맞춰줘야 돼요. 떼탈출 보면 10마리 들어가죠. 10마리 다 맞춰야 돼. 그리고 승급도 같은 등급으로 해야 되니까 한두 장 가지고는 안 되는 거지. 지금 뭐 에픽 등급이 가장 높잖아. 레전더리나 ancient 등급 나와봐. 난리나 또. 확률은 더 낮아질 거고 성능은 훨씬 사기로 나올 거고. 예, 나중에 뭐 레전더리 수호카드 나오면 달리고 있는 쿠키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런 게 나올라나? 변화의 바람은 준 건 맞는데 정말 그지 같은 업데이트였어요. 사실 제 입장에서는 어디서나 볼 법한 그런 BM이거든요. 이 얘기를 그대로 인용해보면 쿠키런이 착한 게임에서 흔하디 흔한 K게임이 되어가고 있다, 이 얘기거든 지금. 대게임 이미지가 얼마나 좋냐, 어? 해자게임 해자게임, 어? 근데 거기서 벗어날랑말랑하니까 유저들이 지금 당황한 것 같아. 무엇보다 쿠키런의 재미까지 건들면서 과연 나올 필요가 있었을까? dev가 직접 말했거든. 이건 빌드는 지양하겠네 맞네. 응?
근데 이 수호카드로 인해서 빌드 런이 더 강조가 됐어. 거짓말을 한 거지. 수호카드를 어느 타이밍에 쓰는가 이거에 따라 점수가 갈리니까 오히려 더 빡센 빌드가 되는 거야. 원래 쿠키와 내 손가락으로 점수를 유지한 게임이었잖아. 지금은 쿠키가 아니라 수호카드가 없으면 게임 자체가 안 되는 느낌이 크죠. 왜냐? 점수 차이가 당연히 나는데 이 수호카드를 버릴 수가 있냐고. 점수를 올리려고 하는 게임에서 말도 안 되지 이건. 게다가 쿠키런이 사실 빌드가 없을 수가 없거든. 게임 특성상 빌드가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어. dev가 빌드 런을 없으면 노벨상 받아야 돼. 버튼 두 개로 이 빌드를 외우기가 힘들잖아. 수호카드 때문에 버튼이 하나 더 생겼잖아. 가뜩이나 더럽게 외우기 힘든데 이 수호카드 버튼 하나 때문에 더 힘들어. 캐주얼 게임이라는 딱지를 붙이고 캐주얼하지가 않다. 이 왜 라일락 디자인, 보물 잠수함 패치, 소통한다면서 유저들 얘기 안 듣냐 등등. 시즌 띡뜨 업데이트는 지하실 밑바닥까지 갔었죠. 심지어 트럭까지 간 건 알아? 나 이때 게임 망하는 줄 알았잖아 진짜. 당시 유저들의 목소리는 하늘을 찔렀어요. 그 목소리를 들은 데브시스터즈는 롤백이라는 초강수를 둡니다. 7월 9일 오후 5시 사과를 이은 사과와 함께 말이죠. 첫 능력이 다시 발동된다. 수호카드의 영향력을 대폭 축소하겠다. 쿠키런 유저들 모두에게 사과 보상을 하겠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무엇이냐? 수호카드 관련 패키지 환불이 가능하다. 이게 말이 안 돼요. 예? 제가 생방송 때 2,000명이 봤거든요. 일단 롤백 진짜 죽어도 안 된다. 롤백은 게임사의 정말 최후의 보루다. 보루도 아니야. 그냥 요즘 시대에는 롤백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 왜? 환불을 해줘야 되니까. 응? 근데 이 롤백과 조정 그리고 환불을 같이 했다? 미친 거지 dev 얘네들 진짜. 또 내가 한 레크하잖아. 응? 겁나 깔려고 3일간 조사했거든? 대본 다 날아갔어 예인병. 아 그래, 대본 날아간 김에 영상 안 만들면 그만이야. 근데 이건 진짜 너무 대처를 잘해서 좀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한다, 이런 걸 좀 느꼈죠. 그만큼 말도 안 되게 처신을 잘한 겁니다. 자, 게임사 입장에서 말해볼게요. 한 몇 달간 진짜 고생해서 기획하고 디렉터한테 싸대기도 맞고, 응? 딱 만들어서 내놨어. 민심이 안 좋아. 아 예인병, 야 민심 안 좋다. 롤백하고 조정 좀 해. 사과 보상도 좀 주고 알았어? 일단 게임사가 대체 어딨냐고. 응? 스튜디오 인원 한 자릿수에서 노는 인디게임이지. 여기서도 이런 선택하기 빡세다니까. 게임사가 잘못한 거 사실 따지고 보면 절대 악이다? 이렇게 두고 볼 수가 없어요. 업데이트가 살짝 삐끗한 것뿐 누구처럼 확률 조작을 했니? 운영자가 템을 몰래 팔았니? 이벤트 한다고 했다가 안 했니? 이런 게 아니야. 그냥 업데이트만 잘못했을 뿐이야. 근데 이 유저들의 목소리를 들었다는 거 듣기만 했어? 아니야, 반영을 했잖아. 그것도 매우 적극적인 방향으로, 유저가 놀랄 정도로 납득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고. 그냥 응? 게임이 망할지언정 게임사들은 그냥 지들 만든 대로 행동을 해요 보통. 근데 환불에 롤백 조정까지 한다? 이런 사례가 있었나? 있었으면 댓글에 좀 써주세요. 미안한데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딱 업데이트 하나 잘못해서, 응? 그거 하나 잘못해서 환불과 롤백 조정, 이 세 가지를 한 최초의 게임사 데브시스터즈의 쿠키런이 아닐까. 정말 대단한 게임사입니다. 이거 국내 게임 역사상 한 획을 그을 만한 대처예요. 물론 그 전에 쿠키런이 음료시인 보상 오류로 롤백과 환불 경력이 있긴 합니다. 어쩌면 이게 당연한 대처예요. 게임사라고 뭐 있습니까? 하자제품이 나오면 당연히 환불해주는 게 맞아. 그런데 왜 호들갑을 이렇게 떠냐? 마이크를 침 범벅으로 만들고 있냐? 당연한 걸 당연하게 생각을 안 하고 당연한 조치를 당연하게 안 하고 있잖아. 다른 게임사들 봐라. 문제 터져도 환불 죽어도 안 해주려고 한다고. 그러니까 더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데브가 군계일학이란 말이 있잖아. 그거랑 그림이 비슷하다니까. 모이가 뿌려지자 닭들이 몰려와. 그리고 땅바닥에 집단으로 당연하게 머가리 쳐박고 있을 때 고고하게 혼자 고개를 들어 존재감을 뽐내는 것. 지금의 데브시스터즈의 대처는 딱 이런 그림이라고. 이건 정말 잘해서 솔직히 눈물이 좀 났어요. 솔직히 쿠키런 유저들이 부러웠다. 좋은 게임, 혜자 게임, 착한 게임, 이 3관왕 타이틀을 괜히 받고 있는 게 아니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하던 말이 있어요. 게임은 유저와 게임사가 같이 만들어야 한다. 롱런의 이유는 결국 유저라는 러너와 개발사라는 페이스메이커, 이렇게 둘의 조합이 맞기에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이전까지 있던 유저들의 분노, 그리고 운영진들의 대처들, 이런 것들 싹 다 모아놓고 보면 결국 이런 그림이 완성이 돼요. 쿠키런이라는 IP를 지키라고 한 것. 게임에 애정이 없으면 그냥 떠나지 뭐. 이렇게 유저들이 목소리를 내겠냐고. 안 그래? 수정된 업데이트는 7월 29일에 적용된다 하거든요. 쿠붕이들 너네 좋은 게임하고 있었구나? 부럽다잉. 오케이 조제. 뭐 활짝 해도 돼. 니은 니은.